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삼 일 동안 저탄으로 감자랑 틸라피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좀 더 했고요. 이제 오늘부터 로딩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어, 잘 돼갖고 로딩도 잘 걸릴 것 같아요. 뒷구리까지 많이 다 빠진 상태입니다. 허리가 많이 얇아져 보여요. 하체도 보면은 갈라지고 있습니다. 엉덩이도 사실 좀 갈라. 이제 대회가 제가 토요일이거든요. 수, 목, 금 이렇게 로딩을 할 거고, 첫째 날 로딩을 과감하게 많이 하고, 두 번째 날은 그거보다는 이제 한 반 정도 줄여서 한 다음에 대회 전날에 금요일에는 몸 상태를 보고서는 그렇게 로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로딩을 할 때 조금만 먹거나 막 하루 길어봐야 이틀 이렇게 로딩을 했거든요. 지금 처음으로 이제 삼 일을 할, 해볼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면서 <laughs> 같이 한번 <laughs> 실험해 보시죠. 진짜 로딩 잘해서 이제 최상의 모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널브러져 있는 로딩 식당들입니다. 네 명이서 먹을 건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명이서 먹을 거 치고는. 일단 먼저 이 빵에다가 피넛 버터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하나에 백오십 칼로리고, 제가 원래 햄버거 먹을 때 피넛 버터 발라져 있는 햄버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칠면조 닭가, 칠면조 닭가슴살이야 칠면조 가슴살이거든요. 단백질 올려서. 음, 음, 너무 맛있네 진짜. 두 개째 이제 바나나 요거 한 개까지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오늘 최대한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줄일 거기 때문에 오늘 최대한 먹어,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폭신폭신합니다. 뭐 이런 어? 우빈이 일어났네? 그래, 우빈이가 요번에 제 식단을 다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빈이가 새벽에서 자고 있어갖고 처음으로 제가 <laughs> 혼자서 해먹고 있어요.
로딩 시작하신 거예요?
어, 그거 해야지 빨리 여서.
네, 저 공공연선수 갔다 와서 하려고.
아, 갖다 달라고?
네,
응, 어제 일찍 자고 네 끼밖에 못 먹었고.
맞아, 맞아.
엄청 우빈이가 총총걸처럼 <laughs> 복부 있는 총총걸이에요. <laughs> 너는 오늘, 오늘 얼마 정도 먹을 예정이야? 한 사람은?
저 순탄수 한 구백? 형님은요?
나도 똑같이. 이번에 그냥 우빈이한테 우빈이랑 똑같이 먹고 있어요. 그냥 두 개 먹었으니까 오십팔. 아니, 이렇게 몇 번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럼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안 드죠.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더 먹어?
투어만 잘 드시면 되죠.
응.
네, 진짜 맛있게 드시네.
음. 음.
서부가.
그러니까 그때는 아직 그런 버거가 한국에 없었을 때야.
음,
처음에 그거 먹고 와 이거 진짜 이거 고기도 완전히 그냥 진짜 수제 고기 완전 뭐.
그쵸, 완전, 완전. 아이폰 진짜 카메라 좋다. 얼굴이 근데 같네요. 저 형님은 너무 좋아 보이시는데요?
음. 아, 좋아 보여?
네.
<laughs> 지금 아 이거 먹어서 그래. 미국에서도 오레시 포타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로딩할 때 나트륨이 살짝 들어오는 걸로 이제 포타, 포타슘으로 비율을 맞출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할 게 없어갖고 닌텐도를 갖고 왔는데 어제 처음 했어요. 앉으면 한 번에 저는 제대로 끝까지 해야 되는 스타일이라고 조금 조금씩 하려니까 감질맛 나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했어요. 완전 초반. 젤다에서 꿈꾸는 섬 당근 했어요. 당근. 그냥 쉬, 쉬는 게 낫겠다. 그럼 좀 쉬었다가 유산소 나가보겠습니다. 새벽 유산소. 지금 원래 우빈이랑 애들이랑 같이 유산소 가기로 했는데 자고 있어서 안 깨웠나 봐요. 그래서 다 먼저 나갔더라고요. <laughs> 왜 안 깨웠니? <laughs> 나도 데리고 가. <laughs> 지금 이제 보니까 한국은 내일 이제 수능 날이더라고요. 수능 보시는 여러분들 다들 화이팅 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만큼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꼭 굳이 근데 좋은 결과가 없더라도 성-, 뭐 성적이 좀 나쁘게 나오더라도 너무 상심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이제 대학교를 갔지만 대학교를 저는 두 군데를 갔거든요. 한 번은 이제 고등학교 때 졸업하고 바로 대학교가 있었고, 다시 성악으로 또 대학교를 갔는데 스물여섯 살, 일곱 살쯤에 결국에는 다 그 일을 하고 있지 않잖아요. <laughs> 제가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상심하거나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아무튼 수능 화이팅 하십시오. 저기에 웬 어글리 코리안들이 <laughs> 아니, 저기에 웬 한국인들이 있나 했는데 저를 버리고 간 사인조입니다. 왜 저를 버리고 갔나요 또? 좀 깨우라니까. 왜 안 깨우는 거야 도대체?
자는 줄 알았어.
아, 잤어. 잤는데 깨우면 되지 그러면. 나 깨워도 돼. 같이 좀 가, 나랑. <laughs> 나도 좀. 못 먹어갖고 마탱이가 간 링거.
오늘까지 밴딩입니다.
내일부터
형들은 다 로딩인데 저만 밴딩이네요.
좀만 더 힘내라.
파이팅.
배식!
<laughs> 음식, 음식 감사합니다. 여기 갇혀갖고 <laughs> 밥만 먹고 잠만 자고 운동하라면 운동하고. 음. 아, 저 맛없어도 어때요 그냥. <laughs> 우린 빵 먹는데.
맛으로 먹는 게 아닙니다. 그림의 떡입니다.
또 배식 받았습니다. 아, 있다. 어, 있다, 있다.
치즈, 치즈.
음. 계속 아, 여기 오셔서 계속 로딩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 이기려고 내가 생각했는데 너가 너무 좋아졌어. 내가 질 것 같아.
예, 어제 또 멀리 도망갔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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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가서 더 열심히 하려고.
미, 미안하다, 정현아.
많이 드세요.
맛없어. 똥맛 나, 똥맛. 진짜 먹어봐.
그럴 리가요.
똥맛 나. 그게 더 맛있어. 네 감자랑 칠라페가 훨씬 맛있어.
아니야.
진짜. 선생님이랑 밥 먹고 산책하고 있습니다.
그 어린 친구들은 집에서 있고 노인들은 건강을 위해서 걷고 있습니다.
장, 예. 예. 사십 살 이상만.
서브웨이.
어, 맥도날드 다니는데 서브웨이랑 커피 마시려고 스타벅스 가고 있습니다. 아, 선, 선생님이 사면다에서 들어갔는데 <laughs> 갑자기 카드가 안 되시.
내 카드가 안 돼.
<laughs> 제 삼성페이로 해줬습니다. 맛있네요. 어, 제 돈으로 사서 그런지 맛있, 더 맛있네요. <laughs> 다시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배식!
어, 나 내가 만들어놨어? 네. 오, 대박. 어디 딱 맞.
뛰어야겠다.
와, 요리 담당관.
탄수화물 칠십오 그램, 단백질 이십오 그램, 지방 사 그램.
음. 오, 완벽하네요. 영양 코치 디엠 많이 주세요. 그리고 우빈 그거
체계적입니다. 그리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 뭐냐?
빈 프로젝트.
아, 빅브레드.
응.
식단 세 번 한 상태인데 확실히 좀 아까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보다 많이 빵빵해진 것 같습니다. 머리도 좀 했습니다. 좀 잘생겨 보이는.
아, 나 지금 화장실 갔는데 또 유튜브 찍고 있는 거야?
아, 네, 저
나 맨날 너랑 붙어있는 줄 알겠다.
선생님이 자꾸 저 좋아하셔 따라다니셔. <laughs> 자꾸 어, 선생님, 어, 어, 복근.
오. 배꼽티 좀 빼면 그래도.
오, 선생님 이제 체지방 관리를 항상 하고 계시네요, 진짜.
화이팅!
네. 사실 몸보다 이 머리 스타일이랑 얼굴이 중요하거든요, 무대에서는. 잘생겨 보여야 되기 때문에 physique는. 네, 오늘은 운동은 그냥 상체 전신 조금씩 돌리는 식으로 펌핑 위주로 해볼게요. 여러분 헬스장에 또 왔습니다.
매일, 매일 똑같은 일상.
<laughs> 똑같아 진짜. 밥 먹고 운동하고.
졸업, 졸업하고. 여섯, 일곱.
로딩이 좀 걸려서 그런지 펌핑이 두 세트만 했는데 펌핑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어, 지금 혈관이 지금 어깨에 다 비쳐요.
역시 우빈이한테 식단문의, 식단문의는 김, 이우빈 선수.
넷, 다섯. 등에 혈관이 엄청 올라왔는데요?
구석 플레이.
어, 은총이 형 취향이 나왔습니다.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계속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후면 삼각근을? 얼굴이 점점 펌핑 되는 것 같은데.
얼굴 로딩 걸려가지고 지금.
어, 이거 지금 와. 어, 이 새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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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약간 약사 갖고 이렇게 된 거 같고. 약사 여기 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
히알루로스랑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었고 여기 찢어진 거 아니야? 아, 우빈이는 이게 턱을 내미는 게 저 측후면을 타겟하기 위해서 턱을 내민다고 합니다. 이 우빈이 이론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뒤로 넘어갔네. 턱을 내밀면은 당기면은 앞쪽으로.
턱을 당기면?
제가 제가 하는 방법 이거는 확실히 좀 앞쪽이 오 진짜 앞쪽이 어 앞측 앞 전 측면에 오 턱을 들면은 어 뒤로 넘어가네.
네, 전 측면에 턱 들면 여기 뒤로 넘어가요.
오 오. 약간 뮤직비디오 느낌 감성이거든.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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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laughs> 운동하고 있었는데 진짜 소름 소름 돋았어 진짜. 선우 형님이랑 김정근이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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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라갖고 한국에 있다 왔는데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가.
그래, 화이팅하고 진짜 잘해야 돼.
아, 형님 진짜 백오십 보다 못 뵙겠더라고요.
알겠지? 아, 뭘 못 빼. 그런, 그런 게 어딨어.
형이 너무 여, 유명한 연예인 돼갖고. 네.
갔다 와서 연락해.
어, 그 운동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미 펌핑 다 됐는데. <laughs> 너무 소, 어, 소름 돋아갖고 펌핑이 확 올라왔어. 방금 김종국님이랑 마선호 형님이 출장을 하신 거거든요. 기운을 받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계시는데. 근데 방금 따끈따끈하게 <laughs> 김종국 형님이 하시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운 받아서.
어때요? 이거 따, 따뜻해요?
어, <laughs> 연기 남아있어요, 저.
냄새 한번 맡고.
어, 이거 연기 한번 맡고 해요. <laughs>
넷, 다섯, 여섯, 아홉.
다섯 개 더 있어. 야, 열다섯 개밖에 못하는 거였는데 김종국 형 기운을 받아갖고 또 김종국 형님이 내장 꽂고 하시더라고 한쪽에.
기운을 받아서.
이걸로 원래 예정이 없었던 거지만 아 여기서 향기가 나는 것 같아. 김종국 형이 향이, 향이 나시다. 향수.
오, 역시. 여섯, 일곱, 여덟.
방금 김종국 형님이 따끈따끈하게 하고 가신 것인데 저도 안 써봤거든요 여기서 한 번도. 근데 어, 이거 하고 가셔갖고 좋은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얘가 다리가 고관절을 열게 만들어 놓네. 말리지 않고 딱 펴지게 딱 잡아서 가는 게, 오, 김종국 형님이 쓰시는 이유가 있네요.
역시 월드스타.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외측도에 딱 걸려. 이게. 그치? 닥터유 프로틴, 닥터유 단백질 바로 로딩 해보겠습니다.
가면 얘가 안 빠져요.
확실히 탄수화물을 먹으니까 운동이 잘 되네. 음. 어, 이게 진짜 너무 김종국님과 선호 형님 만나갖고 좋은 기운을 받아갖고 오늘 이번 대회 감이 좋습니다. 어떻게 여기서 만나지? 그치?
헬스계 연예인.
그니까 아, 나 진짜 김종국 형님 한번 만나보려고 내가 유튜브로 어그로 어그로 다 끌었었거든.
네. 아, 진짜.
<laughs> 보이지 않니 나의. 근데 결국 요, 이렇게 만나네. 와. 와 근데 진짜 하늘이 뭐, 뭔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넓고 맑냐? 왜 이렇게 넓어 보이? 하늘이 넓어 보이지?
형 로딩해서 그래요.
아 그런가? <laughs> 정신이 맑아진 거구나.
밴딩할 때는 세상이 다 암울했었는데.
그러니까. 아 여기야?
진짜 맛있겠다, 진짜.
이거 뭐 이런 걸, 이런 걸 파네? 이게 쌀국수인 것 같은데요? 포.
가가 가가 닭이에요.
아 가가닥이야?
아,
포가.
써 있잖아, 써 있잖아.
아, 아 그러네. 아, 그래?
<laughs> 이거 엄청 먹고 싶네.
어우.
맛있어요? 선생, 선생님은 밴딩도 아니신데 왜 이렇게 <laughs> 얼마나 맛있길래 선생님 저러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 못 찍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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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초벌수어라서. 그러니까.
음, 우와, 어, 대박.
음.
진짜 고기랑 이게 진짜 미쳤어요. 너무 맛있네.
이건 도대체 뭐지? 이거 약간 그, 그 고라니들이 이거.
이거 한번 먹어봐봐. 무슨 맛인지. 아, 숙소까지 다 우버 타고 갔었거든요. 숙소 도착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영상 찍는 이 아이폰이랑 갤럭시 폰이 있는데 두고 와갖고 지금 다시 헬스장으로 우버 타고 왔습니다. 김종국 형님이랑 <laughs> 선호 형님 봐갖고 너무 들뜬 나머지 정신이 제가 혼미해져갖고 핸드폰을 놓고 온지도 몰랐어요. 힘드네요. 힘들지만 행복한 하루네요 오늘. 핸드폰을 찾아서 집에 다시 왔는데 택시에다가 다시 또 핸드폰을 놓고 내렸어요. 정신이 미친 것 같습니다 지금.
배 안 고프세요?
밥 먹은 지 한 시간밖에 안 됐어.
얼른 먹어야 돼요. 먹어야 올라와요.
그만 먹게. 이거 배불러.
안 돼요. 먹어야 돼. 더 먹어야 돼. 얼른 드세요.
너무 많, 너무 많이 자주 먹는 거 아니야?
네, 이거에 밥도 있어요.
아, 이렇게 두 시간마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얼른 자야죠.
이미 한 끼 먹었거든요. 제가 그 영상으로는 못 찍었는데 한 시간 전에 지금 빵 거의 한 네 개랑 피넛버터랑 바나나랑 엄청 먹었거든요.
이제
그만 먹이라고. 아, 아까도 엄청 많이 먹었는데 아까 속이 안 좋았는데 막 먹는 것도 쉽지 않네 이거. 별로 맛있다는 생각도 안 들어.
음, 저를 보고 그런 말씀이 나오십니까? <laughs>
다 먹었습니다. 아,
요번에, 요번에 형 로- 로딩 진짜 잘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 먹고 자주. 내일부터는 근데 염도 조절을 해야 돼서 거의 클린해요.
음. 네, 오늘 이렇게 탄수화물 로딩 첫 번째 날 한 칠백오십 그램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원래 한 구백 그램, 일 킬로그램 정도 먹을 생각이었는데 시간이랑 이런 게 확실히 맞추기가 어렵다 보니까 내일 좀 일찍 일어나서 좀 더 먹는 걸로. 두 번째, 셋째 날은 어, 찍진 않을 거고 대회 날 저의 몸을 봐주시고 로딩이 잘 걸렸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슴이 확실히 빵빵했어요. 제가 가슴이 약점인데 글리코겐 로딩이 좀 되면은 확실히 수분이 차면서 가슴이 좀 빵빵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 목표는 가슴 빵빵이 <laughs> 목표이기 때문에 잘 펌핑시켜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안정적으로 스태미너가 나와서 훨씬 좋아.
Nice.
대비돼서 힐링한 것 같아요.
Fuck you never thought you'd go back on your word.
그대로
Broken promises set me back down to earth, back down on the curb.
도르면서 높은 포지션에서
Guess time heals all acceptance. Cut deep enough to leave me infected.
뺐다고 하셨죠? 아, 그렇죠.
I fell victim to a hoe's intentions.
그, 그 사이즈 두께감도 좋지.
Cause of you, I can't make a connection. Everybody in question.
약간 이렇게 막 그 옛날같이 녹는 느낌은 없어.
I fell victim to a hoe's intentions. Cause of you, I can't make a connection.
다이어트 좋은데?
Everybody in question.